강릉의 소리를 찾아서. 경포 8경의 하나로 불리는 한송모종은 저녁에 들리는 한송사의 범종소리가 아련히 경포대에 들려오는 것을 말한다. 경포호수 건너편 송림에 쌓인 마을이 초당동이고 그 너머로 송정동, 송정동을 넘어 시선을 돌리면 안목마을이다. 옛날 이곳 안목마을에는 한송사라는 큰 절이 있었는데 이 절에서 울리는 저녁 인경소리가 은은하게 퍼져 경포대에 닿으면 마침 이곳에 올라있던 사람들은 신성같이 느꼈을 것이다.